페나 이제 자가 운전으로 지금 어딘가 가고 있고, 오픈도도 개봉도 이제 잘 끝났고 해서 좀 여유가 조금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계절이 바뀌는 거 한 번씩은 봐야죠. 가을 캠핑을 갑니다. 단풍 캠핑! 네, 단풍이 없네요. 아까 단풍이 있었던 곳에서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아까는 좋았죠, 환경이. 그래서 저번 캠핑에는 은이 10끼 해주셨.
네, 거의 13개 가까운.
오늘도 식사가 제일 기대되는 포인트인데
아, 네. 오늘은 이제 주로 이제 양갈비를 구울 예정이고, 내일은 찜닭. 찜닭인데 이제 시래기가 엄청 많이 들어간.
시래기찜닭.
네네.
그러면 캠핑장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잘하네. 자네 유튜버가 꿈인가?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너무 좋으네요. 사이트는 어디로 가나요? 등록하고 알려주신 대로 가면 되나요?
좀 밑에.
네네. 안녕하세요. 아, 네, 명찰.
국산 대이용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아, 진짜요?
그래서 이걸 받아.
오자마자 바로 지르시는 거예요?
아니, 이게 그립스와니가 방염 원단인데 이걸로 blanket이 나온 거야. 아니, 또 우리 오늘 이렇게 캠핑 메이트끼리 하나씩 또 똑같은 거 아이템 하면 좋잖아.
좋은 소비다, 좋은 소비. 네. 좋습니다.
11만 7천 원짜리 5만 원에 사 안 사? 솔직히 향아. 됐다, 이 정도면 훌륭하게. 저 꿀물 하나 주십시오. 당 충전이 필요합니다.
네.
지금. 여기 너무 웃기다. 1억 병 팔린 오리지널 꿀물이래. 야, 이게 1억 병이 팔렸어?
저도 술 먹은 다음날 이거 잘 사 먹거든요, 저도.
향이도 한잔 해야지.
자, 여기.
향이야, 한잔 해.
감사합니다.
응.
대장님.
보나, 지금 꿀물 타임이야. 빨리 와. 우리 셋이?
네, 일단
자.
미안해. 좀 살아야겠어.
고생하셨습니다.
미안해.
고생하셨습니다.
살아야겠어.
야, 근데 우리 좋은 의자 놔두고 이렇게 쭈그리고 앉아있어. 야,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나 얼음에 타먹은 거 처음인데.
너 유튜브에서
자, 향이도 건배. 쟤 이제 유튜브가 꿈인가 봐.
너 많이 살리더라. 그때 돈 벌래도 좀 그렇더라.
얘 혼자 다 따먹어,
욕심 나더라, 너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중간 점검 한번 해볼까요, 우리 텐트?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오늘 저의 보금자리가 되어줄 저의 텐트입니다. 송은이 키에 맞춘 골제로 랜턴. 타이트하게 매면 손이 안 닿아가지고. 자, 송은이 키에 맞춘 낮은식 테이블. <laughs> 송은이 키에 맞춘 작은 주전자. 추위를 이겨줄 반사식 난로. 그 다음에 먹을 게 들어있는 쿨러. 그 다음에 잠시 아침에 산책을 할 수 있게 도와줄 의자까지. 이런 느낌입니다.
누나 이것도 오자마자
아, 오자마자 쇼핑을 하나 했어요.
4개 산. 네.
그래가지고 지금 한번 그립스와니가 방염 원단으로 유명한 곳인데, 불멍할 때 우리가 보면 여기가 너무 뜨거워요. 무릎이 항상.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딱 덮어주면 어때요? 아니 또 이게 또 원래는 10만 원이 넘는데 오자마자 세일을 하더라고. 60% 정도. 좋구나, 좋아. <laughs>
대표님,
조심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야, 왜 갑자기 카메라를 또 들이대는 거죠?
오늘은 은이 10끼에서 조금 모자라는 날인가요?
아니야. 오늘 이렇게 많이 먹으려고 온 건 아니야. 오늘은 고즈넉한 캠핑 분위기를, 가을 캠핑이잖아 컨셉이. 만두하고 양갈비하고 와구하고 불고기하고 떡볶이밖에 안 챙겨왔는데 여기서 뭐가 조합이 안 맞냐? 중간에 면이든 밥이든 국물이든 하나가 들어가줘야 되거든. 근데 다 너무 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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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어로. 난 지금 너무 내가 원통하고 본통하고. <laughs>
저희는 여기서 저는 항상 캠핑 가서 정리한 그때가 다음 꺼낼 때입니다. <laughs>
아, 제가 뒤집어 놓으면 누가 자꾸 다시 뒤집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나 너무 기분이 별론데 이게 지금 이렇게, 내가 이렇게 만들려고 지금 계속 지금 불 조절을 하면서 이거 굽고 있는데 왜 자꾸 다시 왜 뒤집는 겁니까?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늘 좀 예민하셔가지고 좀 불편한 상황이 많이 연출이 되네요.
지금 네? 물론 속은 익었을 것 같은데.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laughs>
첫 번째 맥주 안주는 만두.
만두.
집에서 먹는 거랑 또 다르다고.
맛있다.
아, 첫 음식이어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너무.
개꿀 맛이다. 8피스니까 정확하게 2개씩 먹어야 된다.
네. 자.
3개 한 먹는 사람이 있으면 진짜 똥사태 나는 거야.
아, 오늘은 진짜 다들 뭐냐, 약간 뭐 행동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서로가.
알겠지 진짜. 서로 조심하자. 나 한 개 먹었냐 두 개 먹었냐?
누나. 자.
어머!
이렇게 놨습니다, 지금.
대박.
네.
진짜 이거 비주얼 어떡하지?
잘 구워놨습니다, 지금. 육즙 살아있게 다 구워놨습니다.
와, 이거 먹으면 되겠다.
네, 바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갈까?
네. 양갈비 건배 한번 하시죠.
양배 한번 해.
네. 네.
들고.
자, 짠.
자, 짠.
짠.
와, 맛있어. 아, 성공적이다, 진짜. 너무 맛있다.
됐다. 집에서 후라이팬에 그 이 맛 안 난다고.
맞아.
약간 이 불맛이 들어가야 돼 이거.
공교롭게도 양갈비도 2대씩이다. 지금 아침에 이제 성범이는 오늘 공연이 있어요. 분대장님은 지금 여기저기 이제 사무가 바쁘시니까 왔다 갔다 하고 계시고, 피디님들이 오시기로 했는데 기다리면 너무 외롭네요. 오면은 제가 좀 특별히 맛있는 걸 좀 해주려고 합니다. 하.
안녕하세요.
야, 왜 이렇게 늦게 와?
캠핑은 잘 하셨어요?
아우, 너무 재밌었지. 너무 좋았지. 세동을 똑같은 걸 어제 쳤었었어. 잠깐 볼래?
대표님 담배 피세요, 이제.
이건 내 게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오해가 없으시길 바래요.
노담 콘텐츠 하시고 나서.
내가 맛있는 거 해줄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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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런 날 있니? 아, 감자탕이 먹고 싶은데 뼈를 발라 먹기 귀찮은데. 조금 더 심플하게 먹고 싶은데.
감자탕이에요?
시래기 찜닭. <laughs>
찜닭에 시래기가 들어가나 원래?
아유, 왜 의심을 해.
너무 배고파. 빨리 해주세요.
진짜, 진짜지.
진짜 너무 배고파요, 근데. <laughs>
<laughs> 알았어, 기다려, 해줄게.
저희는 제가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
너네는 어떻게, 뭐 하고 싶어?
저희는 약간 풍경 즐기고 싶어요.
풍경을 즐겨. 즐기고 오면 완성이 되어 있을 거야.
아,
여기 카메라 한 대만 여기 놓고 풍경 즐기고 와.
네.
그리고 여기 구경해봐.
아, 맛있게 만들어주.
장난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가자.
<laughs> 아, 여기 와서 해 먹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배달하는데 있나 봤더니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하루 얼려가지고 다시 갖고 온 거야. 너네 펀치볼 마을이라고 알아? 펀치볼 모르지? 시래기가 대한민국 제일 유명한 데가 양구에 있는 펀치볼 마을이란 데야. 이 영양소를 파괴하지 않으면서 부드러움을 유지하려면 추웠다 따뜻했다가 반복해야 되는데 최적의 온도에서 탄생한 게 이 양구 펀치볼 시래기인데 여기 들어가는 거야 지금. 응?
근데 한국에 있는 마을인데 펀치볼이네요.
니네 나이트클럽 가봤냐? 거기 가면 이렇게 화채 주면 이렇게 화채 막 과일 넣고 막 이렇게 해서 떠먹잖아. 그 그릇을 펀치볼 그릇이라 그래. 근데 양구가 약간 그렇게 생긴 거야, 거기가. 이게 이제 6.25 때 전쟁 때 미군들이 와갖고 여기는 펀치볼 모양이에요 해가지고 이제 펀치볼이 된 거지. <laughs>
한국말로 했나?
아, 그러니까 니네들이 이해 못할까봐 너네들 수준에 맞게 한 거지. <laughs> 예, 야, 시래기 양 봐 이거. 자, 이제 먹어야 돼. 자, 먹어야 돼. 빨리 와.
알겠습니다.
네.
아우, 뜨거워. 야! 양념 입에 넣었다 뺐는데 너무 맛있다.
와! 시래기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찜닭에 들어가 있는 뻑뻑한 살도 되게 부드러워. 야, 이거 진짜 밀키트로 나오면 너무 좋겠다.
은희 새끼.
이 새끼. 두찜. 너무 맛있는데요? 찜닭도 먹고 싶고 감자탕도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 뭘 고민해. 같이 먹으면 되지. 약간 이런 느낌.
추울 때 빨리 먹고
볶을까?
밥 너무 먹고 싶어요.
무조건 먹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영자 언니 이템을 한번 써볼까? 아, 나와라! 여기 있다. 하하하. <laughs> 야, 기가 막혀. 됐지? 이제 먹자.
남겨뒀다가. 대표님 숟가락도 없어요?
숟가락? 숟가락 비슷한 거 있어. 자, 세 개 중에 마음에 드는 걸 고르시오. <laughs>
느낌 오는 거.
응. <laughs> 자, 골라.
누가 봐도 <laughs> 너무 심각한 게 있는데.
둘 다 핸드캠은 있어.
저 이걸로.
<laughs> 그치, 네모지롱. 그래도 그게 낫다, 이거보다. 그치?
아, 저거 안 고르길 잘했다.
응. 아, 우리 향이는 향이한테 어울리는 거 있다.
티스푼이요? 많이 먹어, 향아. 소주 안주로 최고인 것 같아.
진짜.
누룽지가 맛있네.
응. 야, 딱 적당하게 약간 살짝 눌린 것까지 완벽하다. 아.
아, 근데 오늘 보람이 있다.